거침없고 리얼한
지역 이슈 한판 승부.
리얼토크.
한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의 뜨거운 이슈를 한판 승부로 속 시원하게 풀어보는 리얼토크 한판. 김정원 기자님, 최용현 변호사님 오늘도 함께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심장이 많이 두근거리시나 봐요. 소리 여기까지 들립니다.
<laughs> 그러세요?
어, 그러게요.
오늘 혹시 그 출연자분 때문에 <laughs> 걱정이 되시는지요?
예. 어, 워낙 말씀을 잘하시고 뭐 수, 숫자에 강하셔가지고요.
예. 예, 예, 예.
저희들이 웬만치 해가지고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껏 저희 한판에 출연하신 분 중에서 가장 비중 있는 인물이시죠.
예. 영향력 있으신.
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오늘 어, 출연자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칠 승은 배고프다 나에게 팔 승을 달라. 육 일삼 지방선거 충북도지사 선거전 삼 선에 도전하신 이시종 충북지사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판은 이제 처음 오늘 이렇게 초대돼서 오셨는데요.
예, 예, 예.
그동안 뭐 찾아주지 않으셨어요?
어, 요 한 판이 겁이 나갖고 제가 미처.
<laughs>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팔 전 팔 승 신화 과연 이뤄낼 수 있을 것인가? 에, 보도자료를 보니까 벌려놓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완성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 팔 년이 좀 짧았는지요?
네. 네.
사 년이 더 필요하신지 어떤 부분 때문에 또 그런지 궁금합니다.
어, 우선 우리 충북이 수도권처럼 이렇게 뭐 배가 부른 경제력이 큰 도시가 아니잖아요.
예.
그 과거에 늘 우리가 가장 그 약하고 가난하고 이제 배고픈 이런 도시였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와서 이 너무 이 충북이 배가 고프다. 이 배고픈 충북에 좀 배를 좀 채우자. 먹고 사는 게 우선 급하다.
예. 예.
그래서 인구 삼 퍼센트, 경제 규모가 삼 퍼센트 좀 안 됐었는데 이걸 최소한도 사 퍼센트까지 올려보자.
예.
이 사 퍼센트는 일 인당 지알디피가 사만 불인 겁니다.
예.
우리나라가 일 인당 그 지알디피가 이만 구천 불이거든요.
예.
사만 불 한번 만들어보자. 그래서 충북의 힘을 좀 키워보자. 그래서 예. 지난 팔 년 동안 경제에 올인했습니다. 이제 그 결과, 아, 그 효과가 나서 이천십육 년도에 이렇게 보면은 그 통계청 자료죠. 그 삼 점 영 퍼센트가 잘 안 되던 그 저 지알디피 비중이 삼 점 오사 퍼센트까지 껑충 뛰었거든요.
예.
음. 그래서 이게 해오던 것을 제가 끝까지 해서 사 퍼센트, 일 인당 사만 불 저 달성을 하고, 그리고 이제 오만 불에 도전을 해보자.
아. 예. 아, 사만 불은 달성해 놓고, 해놓고 오만 불까지 한번 바라보자.
사만 불을 달성을 하고, 어, 오만 불 하고 도, 도전하는 그 기반을 좀 만들어 놓자.
아, 그러니까 이제 팔 년은 조금 짧고 십이 년 정도는 돼야 가능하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그런 게 하나 있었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어, 뭐 최근에 좀 다 아시겠지만 남북 정상회담이 좀 막 열리지 않습니까?
아, 있었고, 예, 예.
이 남북 교류 문제를 앞장서 적극적으로 할 사람은 민주당 도지사뿐이 없다.
아,
뭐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제가 그 삼선에 도전하게 됐습니다. 네.
처음부터 좀 까칠한 질문부터 좀
네.
까칠 최영현 나왔습니다.
하겠습니다.
까칠 최영현.
예, 뭐 많이 부각되는 문제가 있어요. 가장 뭐 기초적으로 삼선 피로감도 얘기이고 그 얘기는 뭐 비슷한 취지지만 세대교체론이나 그 다음에 관료주의를 청산해야 된다.
네. 네, 네.
너무 고령이시지 않냐. 뭐 이런 비판이 많은데.
근데 관료 출신이라는 게 꼭 나쁜 거다 이렇게 전제를 하고 달면 안 되죠.
네.
어?
나쁘다는 얘기를 안 했는데 전제로 나쁘다는 것을 해석을 하신 느낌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아니 이제 관료 출신이기 때문에 문제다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데, 그 저는 이제 관료 출신이면서 어, 한 이십여 년 동안 저 정치권에 몸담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관료 출신 플러스 정치인 출신을 복합된 개인을 봐야 되겠죠.
<laughs> 예.
또 실질적으로, 어?
다 부정적인데 관료 정치인데.
예.
실질적으로 그 관료의 그 풍부한 행정 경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네. 경험. 음.
그렇다면 뭐 무조건 저 이렇게 하면 되죠. 자치단체장은 무조건 관료는 안 된다고 헌법에 박으면 되죠. 어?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 국민들도 관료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는 분도 있지만은 믿음을 또 갖습니다.
예.
그런 것도 좀 있고, 또 제가 정치를 하면서 폭넓게 민생 문제를 많이 그 제가 뒤다봤거든요.
예.
그런 측면에 보시면 되고, 아, 물론 저 나이 문제도 얘기합니다만은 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예.
나이가 젊은 늙은이도 있고 나이 많은 젊은이도 있다 이렇게 보거든요.
아, 저, 젊고 어리지만 늙은이도 있고, 아, 나이가 들었지만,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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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저는 나이 많은 젊은이에 속한다.
아하.
어, 실질적으로 그 맥아더 장군이 와서 유엔군 사령관 할 때 그분 나이가 몇인지 아십니까?
어우, 맥아더 장군까지 가야 돼요? 예.
그때 당시 칠십일 세에 그 여기 유엔군 사령관 임명을 받아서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시켰죠.
아, 칠십일 세.
어, 먼저 삼선 피로감이라는 얘기를 이제 많이 하시는데, 일을 못하면은 일선 피로감이 있어야 됩니다.
아.
일선도 피로감이죠, 그죠? 일을 못하면.
예, 예.
근데 일을 잘하면은 삼선 피로감이 아니라 삼선 신선감으로 가야죠.
네.
응? 또 우리 헌법에 법률에 삼, 세 번까지는 그 자치단체장을 할 수 있도록 돼 있거든요.
예.
있도록, 예.
혹시 아까 뭐 그 지방 그 경제 비중을 삼, 사 퍼센트 얘기하시고 오 퍼센트까지도 해보겠다고 하셨는데 혹시 되시면 또 지방자치법 바꿔서 <laughs> 네 번 다 할 수 있도록 바꾸시는 거
예.
그, 그건, 그건 전혀 아니고요.
아니에요?
그건 전혀 아니고. 이제 오 퍼센트 보는 것은, 어, 이천이십팔 년쯤 가면은 우리가 열심히 하면은 오 퍼센트가 가능하다 보는 거거든요.
아, 지금 성장 계획이나 속도를 봤을 때, 예.
오만 불. 예, 예. 이게 이제 현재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그래서 제가 오 퍼센트에 갈 수 있는 기반을 닦아놓고 물러나겠다.
이제 그런 거죠.
예. 네, 이번 육일삼 지방선거의 충북도지사 선거전 더불어민주당의 이제 이시종 지사님 그리고 자유한국당의 박경국 후보는 이제 확정이 자유한국당 후보로 확정이 됐고요. 그다음에 이제 바른미래당에서 이제 신용한
신용하는 거.
후보도 확정이 됐습니다.
후보가 이제 이렇게 네.
지사님의 그 두 사람에 비해서 강점을 한번 말씀하신다면, 음, 한번 말씀해 주시죠.
지사님만의 강점.
아, 저만의 강점.
예.
아, 두 사람에 비해서. 아하.
어, 그 두 분이 다 훌륭하신 분이라서 제가 그분 두 분보다 더 나은 거는 그렇게 없습니다. 없다고 생각되는데 굳이 이제 제가 뭐 좀 제 자랑을 좀 한다 그러면은 어, 저는 항상 그 일을 하면서 항상 그 젊은 생각, 그리고 뜨거운 열정, 그리고 미래 비전, 늘 제가 그것을 그 행정의 모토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음. 또 행정하면서도 그 처세술로 제가 출세하려고 노력을 안 했습니다.
아,
다만 일로서 업적을 남기자.
예.
그것이 그 인생의 철학이고 진실이 최대 무기다.
음, 음.
그 두 가지를 지금까지 그 공직생활을 하면서 또 정치를 하면서 제 인생의 좌우명으로 삼았던 그런 어, 이야기입니다.
죄송합니다만 뭐 저 두 분에 비해서 특별히 나은 건 없습니다. 이렇게 저 미리 말씀하신 부분은 좀 많이.
근데 제가 이제 여기 들어오기 전에 두 사람한테 좀 여쭤봤어요.
네. 네.
아하.
그 박경국 그 후보가 어떤 그 지사님이 이제 그동안 고생 좀 수고 많이 하셨으니까 그 좀 더 더 큰 그 대한민국에서 좀 일할 수 있는 그런 자리로 가시고 후배들한테 좀 양보를 했으면 좋겠다.
아, 자리를.
뭐 이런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드립니다.
아, 요 얘기에 대한 답변만 좀 들어보겠습니다.
예.
어, 뭐, 나름대로 뭐 일리가 있는 얘기라고 생각되지만요.
요런 얘기를 하셨다는데.
그 도지사 자리는 게 무슨 그 나눠먹기 식의 자리가 아니거든요.
예, 그건 물론 아니죠. 예.
그, 어, 도정을 위해서, 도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더 할 일이 있느냐 없느냐, 누가 더 열심히 할 수 있냐 그 문제로 따져야지 이것은 뭐 개인의 영광, 가문의 영광으로 해서 이렇게 뭐 그런 흥정의 대상 이렇게 보면 안 된다고 봅니다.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어, 이제 팔 년, 십이 년 만약에 당선돼서 십이 년을 하시면 후배들이 이제 클 수 있는 좀 기회가 없지 않느냐 이런 뜻도 많이 함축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뭐, 뭐 그 문제는 하여튼 후배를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제가 많이 키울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네.
제가 뭐 키우는 입장은 아니지만은.
네네.
이시종의 충북호 되돌아본 지난 팔 년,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사회자 아, 매너 있는 질문으로 <laughs> 아, 지난 팔 년 동안 여러 가지 정책과 성과들이 있었을 텐데요.
네. 네. 네, 예. 예, 예, 예.
한두 가지 정도만 조금만 좀 풀어주십시오.
저는 제가 지난 팔 년 동안에 에, 우리 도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 거기는 정말로 나름대로 큰 성과를 거뒀다고 생각합니다.
아하, 네.
어, 우리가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경제 비중이 전국 대비 삼 점 영 퍼센트가 안 될 때, 안 되는 데서 삼 점 오사 퍼센트까지 이천십육 년에 올라간 것은 경제학적으로 보면요, 기적에 가까운 겁니다.
예. 음.
굉장히 높은 속도로 가는 거거든요.
예.
최근에 이제 보면은 우리가 그 광제조 업체 수 증가율이 전국에서 오 년 동안 우리가 일 위입니다.
음.
그다음에 실질 경제 성장률, 그 제주도 다음으로 우리가 일 등이죠.
어.
그, 그러니까 우리가 이천십육 년도 보면은 경제 성장률이 전국 평균이 이 점 팔 퍼센트였거든요.
예. 예.
이천십육 년에 우리가 오 점 팔입니다. 그것은 제가 거짓말이 아니고 통계청이 만든 자료입니다.
아. 아이고. 예.
산업단지 면적 증가율이 우리 충북이 십칠 개 시도에서 일 등입니다. 그 종업원 수 증가율이 우리가 또 일 등.
아우, 좋았던 일이 많았네요.
그런, 그런, 그런 일이 그동안에 이제 제가 와서 경제를 어떻게 것이냐, 충북을 이제 그걸 생각하다 보니까 내륙 지방에 맞는 것이 첨단 산업이다.
나빴던 것만 많았던 것 같은데. 예.
바이오, 화장품 뷰티, 태양광, 그다음에 그 유기농, 뭐 반도체 아이씨티 이런 거거든요.
음. 예. 네네.
음. 이것은 내륙 지방에 가능하다 해서 그쪽으로 우리가 집중을 했죠.
아.
네. 지금 저 한번 울산 가보세요. 포항 가보시고 거제 한번 가보세요.
아, 그쪽.
심각합니다.
하나 좀 지적을 드리고 싶은 말씀이
네.
예.
있는데요. 이게 상대적인 비중이거든요. 이게 다른 지역이 오히려 상대적 비중이 경제 비중이 낮아졌기 때문에 우리가 높아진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아까 거제나 창원, 울산 잘 말씀, 울산이나 포항 같은 데 잘 말씀드렸지만은 조선이나 해운이나 철강이나 이 그, 그 자동차 이런 것이 하향 산업이 되다 보니까는 다른 지역에서 굴지 산업들이 다 이렇게 좀 하향 산업이 되다 보니까 거꾸로 우리가 올라갔다 이런 분석도 많이 있는데요.
음. 낮아지니까 상대적으로 올라간 거다.
제가 이제 왔을 때 이천구 년도가 삼 점 공칠 퍼센트였습니다.
예.
이천구 년도에 제가 이제 이천십 년도에 이제 도시에 왔는데, 에, 이제 삼 점 오사까지 이천십 년 올라가시니까 많이 올라간 거죠.
예.
어, 어쨌든 뭐 그 비중은 좀 약간 좀 유동적이 있는데 최근엔 지속적으로 우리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저는 또 하나 걱정되는 게 거제, 포항, 울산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그 너무 한쪽에 편향이 돼서 조선이나 뭐 해운이나 철강이나 자동차에 너무 그 도시 하나가 특정 산업, 특정 기업에 편향이 되다 보니까는 이런 그 도시가 잘못하면 몰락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발생됐던 거잖아요.
아, 예, 예. 네네. 우리나라 경제 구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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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우리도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우- 일테면, 네.
우리도 우리 지역도 반도체나 화장품에 너무 특정 산업이나 특정 기업에 너무 편향돼 있는 것 같아요.
아, 집중이 되다 보면,
이 거제나 포항이나 울산 사례를 보고 우리도 그걸 귀감을 좀 삼아서 미리 대비책을 좀 강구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특정 기업이나
그,
예, 예.
산업에 편향이 됐다는 거죠, 저는.
그 이제 그 어쨌든 뭐 좋으신 말씀이신데 그 현재 우리가 주력을 쓰는 그 반도체, 화장품, 뭐 바이오 이것은 아, 앞으로 상당한 기간 동안 그 이 세계 시장이 계속 늘어날 것으로 이렇게 성장할 것으로 보기 때문에 에, 뭐 당분간 뭐 몇 년 안에 그것이 다 되진 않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적어도 수십 년 동안은 십수년, 한 이십 년 동안은 계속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음, 예.
실, 실질적으로 앞으로 이제 그 바이오 시장 규모가 자동차 시장 규모도 더 많이 커진다는 거죠.
화장품 시장 규모도 지금은 적지만 세계적으로 이제 그 모든 그 후진국에서도 화장품을 계속 많이 쓰거든요.
근데 어두웠던 그늘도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그 이제 엠알오 부분을 뭐 이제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는데 지난해 상당히 그 아프셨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포기하고 또는 충주 에코폴리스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도민들의 실망감도 상당히 큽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엠알오가 그 나오게 된 배경이 그 청주공항 민영화를 위해서 엠알오가 나온 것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예. 예.
청주공항 민영화는 왜 나왔느냐? 인천공항 민영화가 그 하기 위해서 수단으로 나온 게 청주공항 민영화입니다.
예.
그때 그 이천팔 년도 이제 엠비 정부, 이명박 정부 들어서서부터 그 인천공항 잘 나가는 인천공항을 그 외국 회사다가 그 매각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 운영 부분을. 그래서 그때 국토위에 제가 있을 때거든요. 굉장히 반대를 했죠.
네네. 예.
그래서 결국 이제 그걸 못했거든요. 그래서 인천공항 매각을 못하다 보니까 그 나중에 이제 국토부에서 또 머리를 쓴 것이 아, 지방공항을 껴서 인천공항을 매각을 하자.
음.
운영권을 매각하자. 민영화 개념이죠. 근데 그때 제가 알기로는 충북에서 청주공항을 그 민영화시키는데 그 아주 흔쾌히 동조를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그 인천공항 민영화가 주 목적이었고 그것이 이제 우리 국회에서 많이 반대를 하니까 그것을 이제 그럼 지방공항을 껴서 팔면 문제가 좀 덜할 것이다. 그래서 청주공항을 그때 이제 찍은 거고, 청주공항 이제 갈 때 그때 시민단체고 저도 이제 국회에서 반대를 많이 했었는데 이제 또 청주공항 지역사회에서 많이 반대하다 보니까 그 엠알오 문제가 거기서 에, 나온 것으로 제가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왜 저, 이야기하느냐면은 엠알오가 굉장히 이게 엄청난 산업입니다. 엠알오가.
그렇습니다.
또 이것이 엠알오가 굉장히 어려운 산업이거든요. 예. 근데 그 엠알오가 이게 성공을 하려면은 국가가 직접 엠알오 관련돼서 그 타당성 조사를 해서 또 국가가 돈을 투자를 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예.
국가가 아무런 타당성 검토도 안 했어요.
아.
그리고 국가가 돈도 투자도 하나도 안 하고 다만 국가에서는 청주공항을 그 시범 단지로다가 지정만 해준다.
음.
그럼 알아서 저 도가 알아서 해라 이렇게 된 겁니다. 아. 제가 와서 보니까 그 엠알오가 이제 성공을 하려면 어느 정도 해야 되냐면은 보통 이제 와이드 베이라고 해서 아주 그 제 에이 삼팔공 같은 큰 비행기 있죠.
예, 예, 예.
그 큰 비행기가 들어가는 그 이 행거가 격납고가
예.
격납고, 예.
보통 열 개에서 열세 개 정도가 돼야지만 국제 경쟁력이 있는 겁니다.
음.
그런데 이제 청주공항의 사만 오천 평을 삼각형인데다 그걸 가지고 네모반듯하게 이렇게 그, 그려보니까는 그 비행기가 들어갈 수 있는 격납고 숫자가 이 점 오 배입니다.
아.
아, 예.
보통 십 배 이상은 돼야지만 십 배
아, 네.
아하.
이상은 돼야 되는데 이 점 오 배니까 이 점 오 배 가지고 경쟁력 자체가 없는 거죠.
음. 아, 예. 아.
참 이게 어떻게 보면 참 이게 우리가 그 엠비 정부 때 우리가 참 노란한 게 아닌가 솔직한 얘기지 그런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어, 잘못
아유, 예.
예.
계획되어 있는 사안이었다.
지사님, 지사님 말씀 들어보면 밤새, 밤새 같습니다.
예. 그다음에 또 하나 이제 문제가 이게 이제 박근혜 정부로 바뀌지 않습니까?
예. 네.
근데 그때 엠비 정부 때만 해도 그 엠알오를 그 청주공항만 단독 지정했습니다. 근데 박근혜 정부 와서 그걸 공개 경제 입찰 제도로 바꿔버렸어요.
음. 바꿔버렸죠. 예, 예, 예. 음.
우리 충북도 아무 의사, 저, 타진도 안 하고.
안 하고. 답변을.
에코폴리스는 이제 제가 도지사 와서 그때 이제 충주 지역 국회의원께서 적극적으로 추진을 해서 시작이 된 겁니다.
음.
윤진식 전 의원님.
예. 딱 찍었어요. 그 충주의 그, 저, 에코폴리스 그 지역을.
에코폴리스 지역, 지역을, 예.
거길 딱 찍어서 거기를 자기 나름대로 뭐 이렇게 안을 만들어 갖고 충주시로 던져서 그 충주시에서 우리한테 왔는데 우리 보고 이거 저 도로다 올려시니 보름 안에 이것을 산업부에 올려달라, 산자부에.
음, 예. 아,
그러면 산자부의 모든 것은 내가 알아서 하겠다. 이렇게 해서 그 이제 시에서 신청이 됐더라도 그것이 제대로 되려면은 일 년 정도 이 타당성 조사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아, 아, 예, 예,
그때 당시 금리 실시였으니까.
예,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대로 올렸죠. 올리고 나서 이게 이제 승인을 받고 나서 나중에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니까 거기 들어와서는 안 될 장소에다가 에마, 저 에코폴리스가
에코폴리스.
그렇죠. 예.
그게 된 것이 왜냐면은 한 칠십만 평이거든요.
군사지역도 있고.
칠십만 평.
네,
칠십만 평인데 그 부지가 거기에 가운데로 철도가 지나갑니다.
예, 예,
또 거기 또 가운데로 고속도로가 지나갑니다.
네, 예.
또 지방도가 지나가고 바로 옆으로 국도 사천이 지나가고 그러니까 그게 철도, 고속도로 이런 거로다가 쪼개다 보니까 몇 조각이 나냐면 여덟 조각이 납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만 되게, 아,
그런데다가 저거 저 군사 그 공군 이런 것 때문에 거의 막 칠십, 팔십 퍼센트가 뭐 소음 지역, 비행 안전구역 이렇게 돼 있어 갖고 전 지금도 왜 거기를 이렇게 지정을 했는지 찍어서 지정했는지 제가 좀 의심이 갑니다.
공군 비행장 있죠. 예. 음, 아,
음. 어느 업자가 와서 이제 개발하겠다 그런 업자가 나중에 하다 보니까 거기 손해 보는 것을 다 우리 도가 보전해 달라. 그 손해보는 보전이 얼마냐? 최악의 경우에 한 천육백억을 우리가 저 잘못하면 물어줘야 됩니다.
예.
그 억 정도를.
천육백억. 음, 아하.
근데 충주 지역에서도 먼저 그만두겠다는 얘기도 안 하고 또 지역 주민들은 지역 주민들은 아우성이고 갈수록 점점 이게 규제만 받는 거지 아무것도 안 되니까.
음, 예. 나름대로 굉장히 어려운 결정을 하신 거네요.
그래서 그때 당시 제가 볼 때 이걸 누군가 총대를 메고 이것을 빨리 그만둬야지만 그 더 이상 주민들이 피해가 안 가는데 총대 멜 사람이 없는 거예요.
돼야 되는데. 아, 아하.
그래서 그때 당시 제가 나라도 맬 수밖에 없다. 내가 매, 매서라도 내가 정치지만 표만 세면 안 매, 안 매, 저 안 맵니다. 그러나 <laughs> 그 저래도 안 매면은 주민들이 점점 더 이게 어릴 것이다. 그래갖고 제가 정말로 용기를 내서 그래서 제가 총대를 메고 제가 스스로 포기하겠다고 그렇게 한 거죠.
음. 아, 예.
음, 대신에 그 에코폴리스를 한 칠십만 못 파는 대신에 그럼 다른 걸 우리가 대신에 하겠다. 그래서 충주 북부 산단 그걸 한, 한 오십만 평인가 이렇게 개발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음.
또 이제 그 파크라고 그래서 그걸 또 이제 우리가 한 사십만 평 정도 개발해서 한 구십만 평 정도를 합해서 개발했기 때문에 그,
아.
거기다 이제 보, 담대 차원, 이제 보상 차원에서.
그, 그렇죠.
엠알오 같은 경우는 뭐 정부 차원에서 결정되는 문제로 좀 문제가 불거졌던 거고, 에코폴리스도 이전 우리 지사님께서 직접 적극적으로 추진했던 것이 아니고 정치적으로 결정되다 보니까 그런 건데, 이란 투자 유치, 유치 실패는 산하기관인 충북경자청에서 문제가 커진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 뭐, 뭐 모든 건 뭐 다 제 책임입니다. 뭐 누구한테 떠맡기는 건 아니고 다 제 책임인데 그 이란 문제는 이제 이거죠.
예.
이란 측에서 먼저 우리 찾아왔습니다. 우리 충북도를 자기들이 이조를 투자할 테니까 외무를 체결하자.
예. 예. 아하. 예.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저희들이 보니까 미국으로부터 이란이 그 경제 제재 조치가 풀리지 않을 때거든요.
제재를 받죠.
네.
아하. 예.
그래서 그때 이제 우리가 그랬죠. 경제 제재 조치가 풀리는 걸 전제로 해서 그래 합시다.
합시다. 예.
그래서 이제 그걸 전제로 해서 풀릴 때 그렇게 투자했다 이렇게 됐지요.
하겠다. 예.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보니까 그 이란의 그 대미국의 경제 제재는 계속 뭐 풀릴 기미가 안 보이고 오히려 더 강화가 되고 그래서 그건 뭐 불가능한 거고 그래서 이제 그 결국은 저 이란 투자를 우리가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건데 그래서 이제 이란 투자 이조는 원래 그, 그 우리가 이제 불확실하기 때문에 우리 투자 실적에 누치를 않았던 겁니다.
예. 아, 애시당초.
애시당초에 그 예외를 시켰던 거죠.
아, 예.
네,
처음서부터 계획이 좀 잘 됐으면 좋았을 아쉬움이 좀 있고요. 지금 갈 길이 굉장히 멀기 때문에 잘못하면 오늘 지사님하고 밤을 새워야 될 것 같아서 빨리빨리 다음 진도 좀 나가겠습니다.
네, 네.
다음 진도 가시죠.
이제 무예 마스터십 대회에 대해서 언론, 언론이나 시민단체에서 항상 비판을 많이 해왔거든요.
아, 얘기 많았죠. 예.
이게 우리도랑 무슨 관계, 관련이 있냐, 뭐 이벤트 행사에 불과한 거 아니냐, 아니면 예산이 한 백억 원 정도 소요되는데 이게 예산 낭비 아니냐, 여러 가지 그 비판적인 시각이 많은데 어떻습니까?
예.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그 무예 관련돼서는요, 우리가 시각을 좀 높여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단순히 그냥 무예 마스터십 대회나 무예 축제 같은 것을 그냥 하나의 지역 단위 행사, 아, 이렇게 보지 마시고 세계 무예의 성지를 만들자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세계 도시가 이제 유명해진 도시가 보면은 뉴욕이 유엔 본부가 있어갖고 유명해진 거거든요. 거기에 수많은 대사관들이 다 와 있고, 그다음에 스위스의 로잔이 그 올림픽 아이오씨가 있거든요.
예. 올림픽. 예.
그다음에 세계 모든 스포츠 무예 연맹 단체들이 다 거기가 있고 음. 거기서 일 년 동안에 뭐 회의 여러 가지 갖고 일 년에 거기서 오는 경제 이익이 일조 이천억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위스로 이제 그거 가지고 먹고 사는 겁니다.
예.
오십 년, 백 년 보고 이걸 지속적으로 노력해서 여기가 세계 무예 성지가 됐다. 그러면 뭐 무예 마스터십이 올림픽과 똑같이 되고 이럴 경우에는 많은 세계 나라가 여기 와서 무예 마스터십을 유치해 가려고 노력할 테고 언젠가는 무예 관련돼서 영화 촬영도 하고 무예 관련된 영화 제도 우리가 해서 히트를 치고 무예 제조 산업, 그러니까 무예 관련된 옷, 뭐 모자, 저 신발, 도구, 무예 컨벤션 산업 그래서 그 무예 관련된 여러 가지 무슨 뭐 각종 총회, 무슨 뭐 연맹별 회의, 그다음에 여기서 각종 대회를 계속 열 수 있는 거거든요.
아, 영화제. 예. 캐릭터 뭐 이런 것도 있고. 예. 음.
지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마스터를 뭐 머릿속에 다 가지고 계시고,
네. 네.
일반 그 시각차하고 굉장히 차원이 다릅니다.
어, 그렇지만 그게 우리 충북도 차원에서 하기에는 좀 너무 벅차지 않을까요?
아니, 그저 이제 벅차죠. 벅찬데 그 우리는 뭔가 만들어 가야죠.
그렇죠. 예.
우리, 우리 세대에 우리 백 년 후손들, 이백 년 후배들에게 남겨줄 유산을 우리도 만들 거 아닙니까? 음. 그런 유산으로서 이 무예를 갖다 우리가 제대로 해서 세계 무예 성지를 만들면 굉장한 자원이 된다고 보는 거죠.
근데 뭐 두 가지 문제점은 저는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백 년이나 오십 년 뒤를 바라봤을 때 후임자들의 무예 마스터십에 대해서 공감을 안 해줄 것 같고, 두 번째는 지금 지사님이 갖고 있는 열정이나 포부만큼 밑에 있는 분들이 공, 홍보를 그렇게 못한 것 같아요.
어.
시, 공감해주는 시민들이 지사님의 열정만큼은 공감해주고 비전을 공유해주는 시민들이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아, 음.
그 공감을 얻고 이런 것이 뭐 하루 이틀 사이에 되는 문제는 아니고요. 지속적으로 노력을 해서 어, 우리 도민들을 자꾸 이렇게 공감을 시키고 그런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아마 제가 보기엔 잘 될 거로 보고 있고요.
예.
그다음에는 삼 회 대회 때는 지금 말레이시아하고 인도네시아, 음. 중국에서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세계 나라에서.
세계 나라에서 자기들이 유치하겠다고.
예, 예.
그래서 삼 회 대회 때 이제 외국으로 이제 수출해서 우리가 경기를 치르면은 국제적 위상도 많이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고, 어쨌든 그 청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대회 때는 많은 세계 무예지도 다 왔거든요.
음.
그때 당시에.
예, 예.
또 올림픽 그 아이오씨원들도 많이 오고 그래서, 어, 아이오씨 측에서나 스포츠 업계도 측에서도 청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굉장히 높이 평가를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예. 마무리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지사님 어차피 이제 지난, 지난 팔 년 얘기를 했는데 앞으로 사 년 얘기를 또 안 해볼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다시 그려낼 충북은 이렇게 좀 제목을 <laughs> 정해봤는데 지사님만의 독특한 어떤 공약이 혹시 있으시다면 한두 가지 정도만 좀 이 자리에서 소개해 주시죠.
그 큰 흐름은, 아, 일 등 경제 충북의 기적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음.
이것을 하여튼 완성을 하자 하는 것이 에, 제 생각입니다. 또 강호축, 그러니까 이제 강원도에서 우리 충북을 거쳐서 호남으로 연결되는 강호축.
아, 강호축.
결국 이제 강호축 개발의 중심이 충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충북선 철도를 연결하는 거니까 이 강호축을 우리가 잘 개발해서 어, 여기다가 우리가 앞으로 그 뭐 이 충북에 먹고 살 사 차 산업혁명을 이 안에다가 좀 유치를 해서 집어넣자.
예, 예, 예. 예. 아.
그리고 앞으로 이제 강릉으로 가서 강릉에서 원산으로 해서 유라시아로 가는 철도, 아.
음.
이 강호축이 앞으로 남북 평화축의 어떤 전진기지 역할을 할 수 있는 음. 그런 걸 만들자 해서 강호축을 제가 이제 그, 에, 공약의 우선위로 넣었고요.
예.
아, 청주시장하고 협의를 해서 청주에 이게 뭐 종합운동장, 그다음에 그 체육관, 실내체육관, 야구장 요 몇 가지는 꼭 좀, 어, 해야 되지 않는가.
음. 어, 야. 많은 분들이 숙원해야 하는
아니, 이 지사님이 말씀하시니까 다 될 것 같아.
그것이 가장,
종합운동장, 청주야구장 다 새로 질 것 같은데.
<laughs> 시청자분에게도 마지막 한 말씀 전해주십시오.
예. 아, 충북호라고 하는 거대한, 아, 배가 백육십삼만 도민을 모두 싣고 출항을 했습니다. 출항을 제가 시켰습니다. 지난 팔 년 동안에.
네.
근데 이제 가다가는 뭐 파도도 만날 수 있고 암초에 만날 수도 있는데, 아, 이런 여러 가지 그, 그런 것을 잘 극복해 나가려면은 경험 많고 노련한 일 등 선장 이시종이가, 아, 한 번 더 선장이, 선장을 맡겨주시면은, 아, 충북호를, 어, 기적의 땅까지 안전하게 제가 모셔드리겠다는 <laughs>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예. 아, 오늘 자리 감사합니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어떻게 보셨습니까? 육 일삼 지방선거 도지사 선거전 이시종 지사님과 함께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선수가 어떤 주제를 가지고 등장할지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한판 합시다. 리얼토크 한판!
굉장히 그 경쾌하고 또 진취적이고 그래서 제가 그 선거 때마다 로고송으로다가 이걸 써먹고 있습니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지구.